어휴. 자, 우선 모여보시고. 속박해제 마탄의 사수 나왔네요. 강화 한번 때려봅시다. 찌라는 게 맞겠지? 그러면 갑니다. 그래도 희귀무기인데. 칠 뜨면 팔 도전 바로 갈게요. 칠 뜨면 팔 도전. 그렇지. 하, 우선 칠은 떴어. 팔 떠서 광명 찾자. 여기 만약에 팔이 뜬다. 그럼 본장비 팔. 그럼 또 뜬다. 그럼 구 도전이지. 다중으로 구까지? 그래도 팔 뜨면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야? 팔 뜨면 갈아타야 되지 않아요? 그래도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재미가 있는데 이거 일이 막 무의미하지 않거든. 또 이거 팔천 다이아 주고 샀어. 상점에서, 거래소에서. 근데 이미 샀는데 이거 되팔아도 이득이긴 해. 나 두 개 있어, 두 개. 두 자루야. 칠 두 자루. 갑니다. 쓰리, 투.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돈 많이 안 잃었어. 야, 오백 원. 사백육십오 원. 아, 이러면 괜찮지. 음. 까먹고 복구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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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였어. 그는 갔네요. 속성 피해가 그냥 진짜 무공, 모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가 올린 게 둘, 넷, 여섯, 여덟. 채울 만한 게 매물이 올라온 거 있으면 이건 너무 비싸. 매물이 없을 거야. 이거 오늘 잘 때 이거나 캐야 되겠다. 음, 잘 때 이거나 캐고. 매물이 있나요? 팔 강 구백구십구 원. 아, 비싸. 솔직히 이거 두 자루면 띄우지 않을까? 어? 두 자루 지르면 뜰 것 같은데? 하나 터뜨렸고, 재물 바쳤고, 이제 여기서 요걸로 딱 띄우면 가자이! 핫! 아, 조졌다. 물렸다. <laughs> 물려, 물리, 시계 물린 것 같은데? 여기서 못 띄우면은 그냥 천 원짜리 사는 게 이득이었던 거잖아. 다중으로 하면 잘 떠요. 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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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그냥 천 원짜리 살걸. 여러분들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수-, 숫자에 도전하지 말자. 우리 숫자에 도전하지 말자. 네 자루면 팔 강 뜨겠지. 따뜻해지네. 바로 사십.
이거 봐, 이러면은 사는 게 더 싸지. 아, 몰랑 팔까지 다이렉트 간다. 하나, 둘, 셋. 몇 자로? 버그인가? 데이가 두 자, 이제 많이 태웠는데 하나 주면 안 돼요? 칠. 단일. 거의 이 정도면 아키움 조각 작업하는 거 아니야? 서른한 개. 팔 두 개 뜨면 원가에 산 거야. 팔 두 개 뜰 수도 있잖아요? 이게 되네? <laughs> 야, 이게 되잖아? 이게 되네? 지르는 놈이 먹는 거야. 어? 이 지르는 놈이 먹는 거 아니에요? 안 지르면 못 먹지. 질러야 먹지. 팔 강 구구구. 초특가 구백오십 원. 좋았다. 아, 지르는 놈이 먹는 거지. 형들 방금 봤죠? 그냥 비싸더라도 그냥 사세요. 도전하지 마세요. 숫자에 왜 다이아를 걸어? 그냥 사십시오. 비싼 거 아니에요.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저거 팔면은 그냥 저 정가에 산 거랑 마찬가지잖아. 우리가 이득 본 거 우리는 이득이야. 왜냐하면 아키움 조각 얻었잖아요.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육 강 육백이십 원. 육 강 천오백 원. 두 칸만 가면 되잖아. 야, 잠깐만. 두 칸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개면 육 강 뜨겠지. 어? 네 개면 육 강 뜨지 않을까? 에? 젤이 왜 이렇게 비싸? 야, 벌써 이거, 야, 육 강 가격이 나와버렸는데? 젤값으로? 됐어. 아, 편안하구만. 편안하네요. 아, 뜨면 된 거지. 잠깐만. 신발. 우리가 대충 한 사오백 원에 띄웠단 말이야. 얘도 띄울 만하지 않아? 제작이 가능하긴 한데 이런 거 확인해야 돼. 세 개면 띄운다 마인드.
대성공은 교환 가능이지? 오케이. 강화 때려보자. 자, 젤을 좀 사와야 되겠죠? 어, 근데 젤, 야, 젤이 왜 이렇게 비싸냐? 컬렉 요번에 새로 나오고 나서 젤이 엄청 비싸네. 세 개면 되겠지? 간다? 하나, 둘, 셋. 에이, 두 개면 육 떴지. 야, 쿵쾅쿵쾅 소리 지금 내, 내 심장 소리 같으니까 잠깐만요. 띄우면 되잖아. 두 개 뜨면 개이득. 아, 근데 또 이게 한 번에 가면은 쿵쾅 하고 터지면은 마음이 아픈데. 저 이펙트로 띄우고 싶어. 육 강을. 초록색. 하, 살걸. 살걸. 야, 이게 더 싸네. 그치? 젤값 생각하면은 이게 더 싸잖아. 두 개로 띄워본다. 아, 몰랑 육 강. 딱 찍으면 육이 떠있다. 간다. 어, 어, 아, 오를 했네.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육 두 개 띄워서 광명 찾는다. 이제 비싼 거밖에 안 남아서 그래. 간다, 형들. 시원하게. 육백 원이었는데. 자, 지금 이십 원에 다섯 개 백 원이야. 백 원. 육 도전하려면 최소한 삼십 장은 있어야 돼. 삼십 장. 육백 원. 이 또라이야. 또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엄청난 걸 얻어가시는 거예요, 형들. 지름을 먹는 거긴 한데 가끔은 팔아. 아, 진짜 비싼데 이유가 있네. 게임이. 구 강. 아, 구 강 매물이 없네. 칠백오십 원 이거 절대 비싼 거 아니야. 질러봐. 이 가격에 못 띄운다. 지금 데이가 몇 장있지? 한번 <laughs> 레이스는 한번 해봐. 서른일곱 장. 네 자루만 한번 try 해볼까요? 근데 방문뱀 송곳니도 많이 떨어졌네. 다이렉트로 간다. 슛! 슛! 균딱 같은 게임. 아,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뱀의 또아리. 아이. 뱀의 또아리 캐러 가야 되나? 지금 이거 아직도 잘 팔릴걸?
하나만 질러볼까? 한 큐에 뜨면은 저거 내가 파밍하러 가도 되는데 귀찮아서. 맛만 보자. 다이렉트로 간다. 삼 강. 아니, 단일로 눌러야지. 일, 이. 야, 그래. 여섯 자루, 육 강 여섯 자루 재물 바치고 왔는데 한 큐에 떠야지. 슛! 골! <laughs> 자살골. 그래서 증명을 한번 더 해보자. 강화되어 있는 거 비싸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천 다이아에 사는 게 쌌을까? 질러서 띄우는 게 쌌을까? 운빨 존망게임. 한 발, 두 발, 세 발. 다이렉트 가자. 슛! 악세는 지르는 게 좀 싼가 보다. 밤의 눈가락 구십구 원. 저렴하네요. 싸게 닦았다. 요 정도면. 요 정도면 싸게 닦았네. 그치, 이런 거는 뭐 의뢰서가 꿀이긴 한데 사람들이 귀찮아서 저것도 의뢰서를 안 한단 말이야. 그치?